어? 어.
아, 다 빼는 거. 상대가 또 택시 운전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. 다 가네.
쟤는 되겠지?
당연하죠.
근데 계속 가.
없어.
아, 차를 빼려고 했는데 댈 데가 없나?
에? 아니야, 그냥 가.
그러니까 음주운전 그렇게 안 되잖아. 물방 있을 거 아니야?
운전 맞아요.
물방은 있지. 근데 나 술 안 먹었잖아.
응?
뭔 소리야?
<laughs> 뭔 소리야?
나 음주운전 안 하고 그냥 사고 처리돼서 사고 나서 그런 거라고 하면 되잖아.
아니, 또 건너?
아니, 이대로 계속 가는 거야?
아까 그 자리 다시 돌아온 거예요. 이렇게 돌아서 빙글빙글 돌아서 여기까지 돌아서.